아니, 지금 너무 기대돼요. 이모가 제가 이거를 갖고 싶다고 했는데 주문을 해줬어요. 이모 너무 사랑해. 일단은 이게 세 개가 있는데 한, 일단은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우와! 레이 위주로 넣어달라고 했는데 유진이 나오네요. 그래도 헉, 대박! 너무 좋아요. 드디어 레이가 나왔습니다. 레이 너무 행복해. 레이 진짜 너무 좋아요. 빨리 나와. 레이 보고 싶어. 이거 산다고 이만 원을 써버렸어요. 와, 레전드. 진짜, 와, 진짜 레이 위주로 넣으셨다. 고마워요. 아, 레이 위주로 넣어달라고 했는데 진짜 넣어주시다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레이. 다 레이예요, 다. 너무 좋아. <laughs> 우와, 이서다. 이서가 차예요. 이서도 좋아한다는 거죠. 아, 지금 너무 떨렸는데? 나머지 두 개가 또 남아있어요. 너무 좋아. 너무 기대돼요. 우와! 또 레이예요. 우와, 이번엔 원형인데? 원형도 좋긴 해요. 원형은 삼 회예요. 너무 좋아요. 둘, 셋! 오, 또 원형이에요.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제가 엄청 갖고 싶었거든요. 아직 두 개나 더 남았는데. 더 있나? 어? 또 더 있어요. 헉! 너무 좋아! 유진이랑 레이가 이렇게 같이 있다니. 너무 좋아요. 이제 없습니다. 아니, 너무 많아. 완전 산이에요. 다음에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 그 다음엔 삼 탄으로 돌아올게요. 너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안녕. 그럼 안녕. 빠이염.